네, 김민경 편집장님, 그러니까 최순실의 패션 농단이라는 저희가 주제를 좀 잡아봤는데 결국 비전문가가 대통령 패션 조언하면서 참 외교적 결례 사례가 저희가 몰랐는데 꽤 많았네요.
네. 그렇죠. 저도 사실은 저는 취임식 당일날부터 조금 놀랐었는데 그 첫 일정이었던 현충일 참배 때 검은색 패딩 점퍼를 입고 갔었죠.
현충원 참배 때, 네.
예. 그래서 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어떻게 저렇게 편히 입는 패딩 점퍼를 입고 현충원 참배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외에도 뭐 이런 식의 외교적 결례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가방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저 속이 저렇게 들여다 보이는 가방을 또 끝까지 어느 자리에서나 들고 다니는 것이 굉장히 좀 이례적인 일이고 좀 그 당시에는 좀 서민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보면 좀 최순실 씨의 일종의 PPL이었던 거죠.
아, 네. 네.
간접 광고.
네.
예, 그런 차원에서 아마 들고 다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그런데 보면은 이게 계속 그 정상들 만날 때 악수할 때도 들고 있어서 이게 지금 외교적 결례로 알려졌어요.
그렇죠. 저게 이제 왜냐하면 그 대통령과 정상끼리 만났을 때는 저게 경호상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딴 정상이라도 알려지지 않는 어떤 물건이라든지 그때 보이지 않는 물건을 들고 다닌다는 것은 상대방 정상한테 굉장히 어떤 좀 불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어떤 외교적으로 보면 다들 상호 간의 어떤 그런 어떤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상과 정상끼리 만날 때는 정말 맨몸으로 만나고, 그러니까 그래서 포옹을 한다든지 여러 악수를 한다 하는데, 저 메르켈하고 당시에 만날 때도 보면 메르켈이 직접 그 가방을 다른 사람 경호원한테 좀 맡고 있더라.
네. 아, 메르켈은, 아.
메르켈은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고 대통령이 그 가방을 계속 들고 있고 뭐 악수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그거를 이제 딴 경호원한테 좀 맡고 있으라 라고 이야기해주는 그런 상황까지 연출된 것이거든요.
네.
근데 그 대통령의 저런 문제는 저는 의전비서관이 다 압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의전비서관이 저런 부분은 대통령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의전비서관이 이야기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런 결례에 대해서 우리나라 외교부도 다 알고 있으면서도 대통령한테 아무도 저 이야기를 못했다는 거. 왜냐하면 대통령 문제는 바로 3인방밖에 이야기하지 못한다는 거.
네.
그런 현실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저 이야기를 못했다는 것 자체가 바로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본인의 뭐 어떤 심리적인 특성도 있겠지만 저는 저런 상황이 결국은 암시에 걸린 듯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왜냐하면 누군가의 뭐 최순실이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 아니면 간접 홍보적인 측면에서 저걸 했다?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누군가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것이고 그런 자문을 받았고 그에 따라서 마치 최면에 걸린 듯이 저런 것을 가지고 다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누군가가 옆에서 끊임없이 지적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저렇게 했다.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이 저는 뭐 심리적으로 볼 때 뭔가 혼자의 독립적인 자아 정체를 가지고 있지 못했던 그런 분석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추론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최 박사님의 또 어떤 좀 해석을 들어보셨는데 또 하나 저희가 그 최순실 씨 패션을 얘기를 하면서 패션 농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새롭게 취재된 내용에 있어서 또 단독으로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민교 편집장님, 최근에 그 취재하시면서 중소 패션 기업 그 대표를 만나셨는데 보니까는 중소기업 옷 좀 입어주십사 이러고 청와대에 편지를 보낸 분을 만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우연히 얘기를 하다가 최근에 이제 최순실 사건이 워낙 화제가 되니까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께 자기네 회사 옷을 좀 협찬을 해드리고 싶다.
네.
왜냐하면 오바마 부인처럼, 미셸처럼 중소기업 옷을 입어가지고 산업에 많이 좀 기여가 됐기 때문에 그런 효과를 좀 노려서 한번 협찬을 해드리면 어떻겠느냐라고 이제 제안을 했었다고 하는데 답장이 왔다는 거죠.
네.
그 답장을 보낸 사람이 김기춘 실장이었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저희가 그 김기춘 실장 이름이 있는 이 편지를 준비를 했는데, 아니, 패션도 지금 김기춘 실장이 관여를 했습니까?
아마 대표성을 가지고 비서실장에 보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이 당시에 그 상황을 지금 보면 최순실 씨가 이 당시에 모 옷이라든지 액세서리까지 모두 다 통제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을 거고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 자기 이름으로 편지가 나간다면 아마 이런 내용으로 나간다 정도는 확인했을 거라고 보이는데요.
네.
이런 점에서 좀 최순실 씨하고 좀 얘기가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자기 영역에 대해서는 일체 간섭을 하지 않는다라는 어떤 동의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오면서 항상 하고 이야기했던 창조경제라는 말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이 창조경제라는 뭐 하는 말이 뭐냐면 결국 우리가 생각할 수 없었던 것들에서 부를 창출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미셀 오바마 이야기가 나왔지만 미셀 오바마가 중저가 브랜드 옷을 계속 입음으로 해서 그 상표가 굉장히 많이 알려졌어요.
네.
그러면서 그 매출 자체가 굉장히 늘어서 사실 미국의 의류업체에도 상당히 그 어떤 효과를 봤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각국의 리더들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자기가 입는 의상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자기 국가 브랜드와 비슷하게 돼서 그 국내의 어떤 업체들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항상 그동안 의문을 가졌던 게 대통령이 입는 옷은 도대체 어디서 맞추는 것인가 라는 게 저희 기자들도 상당히 관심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옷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게. 저 옷 자체가 아니라 수백 벌 됩니다. 사실은. 매번 나올 때마다 옷이 색깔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또 디자인도 굉장히 특징적이어서 관심을 가졌지만 저거에 대한 의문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방 같은 경우는 빌로미노라는 중소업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업체는 보니까 나중에 고영태 씨가 하다가 결국 망했습니다. 지금 없어졌어요.
네.
그런 문제가 있었고 결국은 최순실 씨가 해줬던 것만 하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이걸 산업적으로 이용합시다 라고 했지만 결국은 김기춘 실장이 저런 편지에서 아, 우리는 그거 안 합니다 라고 이제 하나의 편지로서 그냥 끊었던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김기춘 실장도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었다니 늘 최순실 씨 모른다, 대통령 사생활 모른다고 했는데 이 편지를 보냈다는 것도 새롭게 지금 다가오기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폐쇄적 성격이 결국은 이런 비선실세 국정농단을 불러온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2013년 11월 영국 런던 버킹엄 궁전에서 엘리자베스 2세와 만난 박 대통령. 뒤늦게 공개된 대통령의 특별한 하룻밤은 믿기 힘든 얘기였다. 런던의 한 호텔은 한국 대통령을 위해 멀쩡한 매트리스와 샤워 꼭지를 새 것으로 바꿨다. 객실에는 조명등 2개와 장막까지 설치해야 했다. 대통령의 결벽증 같은 행동들이 하나둘 공개되면서 청문회에선 대통령의 심리에 대한 추궁이 이어졌다.
2013년도 11월 5일에 박근혜 대통령이 영국에 국빈 방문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거울 보는 것의 뒤편에 흰 장막을 쳐서 거울 속에 대통령의 모습이 비칠 때 다른 사물이 보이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는 주문이 있었다. 대통령의 의사결정 타입, 행동 타입이 상당히 독특하다.
일반 정상인과 그렇게 크게 다르다는 걸 못 느꼈습니다.
1억 원대 운동기구 도입부터 트레이너 출신 3급 행정관 채용, 길라임 차명진료, 각종 미용시술 의혹까지 국정을 발목 잡은 사생활에 대한 수많은 의혹이 나왔지만 청와대는 속 시원한 해명을 내놓지 못했다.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알 권리를 여성의 사생활로 단정짓기도 했다.
끝으로 대통령이기 전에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 있다는 점도 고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대통령도 사생활 보호돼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말씀을 갑자기 왜 하신 거죠?
대통령으로 사생활,
이 사건과 사생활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제가 이 자리에서 꼭 답변이 꼭 해야 된다면은 하겠지만은 추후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의 사생활은 국가 위기관리와 결코 떼놓을 수 없다. 국민이 원하는 진실의 문은 언젠가 반드시 열릴 것이다.
네. 저는 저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많은 그 일하는 여성들이나 또 집에서 열심히 살림을 하는 여성들이 굉장히 좀 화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좀 제가 보기엔 역할을 좀 혼돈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국민들이 영부인을 뽑은 게 아니고 대통령을 뽑은 거지 않습니까? 대통령으로서 그 막중한 책무가 있는데 계속 자신의 이미지를 퍼스트 레이디로, 영부인으로 생각하고 거기에 좀 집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결벽증 같은 건 뭐 여성이라서 결벽증이 있었다기보다는 어떤 개인적인 성격의 좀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국정농단 사건을 가져오게 된 배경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여러 가지 박근혜 대통령의 머리, 외모 관련된 부분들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네 분의 전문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